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일행들이 있네요.
야, 그런 거 쳐다만 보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못 먹는다. 냄새만 맡고 끝낸다.
지금 메뉴에 현풍 할매 무릎 도가니탕이라고 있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소고기 당근 국밥 먹은 사람.
저야.
소고기 당근 세 개야.
현풍휴게소 장터국밥 맛있어요. 추천. 지금 현풍휴게소에 왔는데 소원을 들어주는 오백 년 된 느티나무가 있다고 해서 저희는 소원을 빌러 갑니다. 여기서 저희 단원 중에 한 명이 소원을 세 개를 빌었는데 두 개가 이루어졌다고 해서 지금 다들 룰루랄라 하면서 가고 있네요. 아, 어느새 봄이 되어서 지금 너무 푸릇푸릇하죠. 음, 소원을 빌고 있는 이분들 다들 소원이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짜잔! 저도 소원을 빌고 왔는데 탑돌이처럼 한 바퀴 돌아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소원을 한번 빌어보세요. 진해 아이씨에서 내리는 거예요? 거제, 거제는 아이씨가 없는가?
이거 지나서 또 조금 가서 뭐 아이씨 결제되어 요금 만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음, 만 원이나요? 얼마 가지도 않았는데.
저거 탄 값이다.
아, 해저 터널 타는 것. 해저 터널.
중간에 구멍 뚫어서 약간 받아볼 수 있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어, 맞아요.
그죠? 좀 해놨지? 미안해놨지?
이 내비가 바다 안으로 이렇게 길 뚫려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현지 트럭에서 아, 뭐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 끝에 가야 있다 가보자.
바다 안 보이잖아요. 현우 선배님, 저 한심하다는 듯이 믿었냐? 하면서 그게 있겠냐? 하고.
오늘 공연인데 가야 되는 거 아니?
정신 안 차리냐? 하면서. <laughs>
여기 문 열면 보이는 거 아이가? 야, 다 문이 있네.
문 열면 고기.
반대 차선.
아, 아하.
아, 아.
얘 아무것도 없다, 진짜.
푸른색이라든지 이제 까만색이다.
나는 양정이 고사하다.
근데 진짜 큰 건물 바로 밑에 지나갈 때는 별로 멋이 없네요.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거제문화예술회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빨리 도착했다.
구간입니다.
여기 바닷가가 있어서 경치가 좋아요. 즐거운 일박 이일 보내고 가겠습니다. 지금 무대 작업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 오늘 간장게장 먹으러 온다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킬러들이 한 테이블에 모여있잖아.
아유, 공평한 자체가 빵꾸 n분의 일로
여기 엄청 사인도 많이 있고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왔다 가는 곳이에요.
선배님이 여기서.
게장의 게살이 콸콸콸! 양념이 쩔쩔쩔!
네, 지금 게장을 먹고 오셨는데 어떠신가요?
네. 아, 이거 진짜 제 인생 최고의 맛이고 진짜 양념게장은 정말 집에 싸들고 가고 싶은 정도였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진짜 나온 새우, 새우, 뭐 생선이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오늘 인생 게장집 맛보셨나요?
네, 자, 박 말해도 되나요, 이러면?
네, 예, 예, 말해도 됩니다. <laughs>
<laughs> 박정현게장 화이팅!
밥 먹고 나왔더니 이렇게 예쁜 바다가 저희를 반겨주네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
지금 장 보러 마트에 왔어요. 일단 전구! 과일이 알록달록하니 억수로 맛있겠네요. 집에 있으면 깎아먹기 귀찮아서 과일 잘 안 먹는데.
좀 재밌게 좀 해봐라. 어? 과일 오 초의 찐이고요.
아, 저기 앞에 전방에 보이십니까? 선배님, 여기에요. 아니, 우유 사지 마세요. 안 먹을 거잖아요.
아니 우유 원래 자 술 먹기 전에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술 먹기 전에 우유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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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마 자, 술을 마시기 전에 팁 하나 드리면 우유를 아니 술 먹기 전에 예, 술 좀 먹으세요.
저기 밖에 우당탕우당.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예.
안주 안주 못 샀고.
술을 마시기 전에 우유를 마시면 위벽이 보호됩니다. 아셨죠?
맞아요. 아니, 큰 거 사서 아니면 애들 한 모금 먹던지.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모르십니까?
전 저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여자친구도 없어요.
선배님, 막걸리 한 병만 더 넣어주세요.
야, 왜 픽셀 하나만 샀어?
부산 자기.
<laughs>
부산 자기. 많이 뜨거워요.
여기가 거제다 보니까 부산의 술 대선입니다. 예! 오, 숙소 엄청 좋아요. 오늘 여기서 묵을 예정입니다. 여기 밖에 또 공간이 있어서 넓게 쓸 수 있겠죠.
근데 이 아저씨는
감사합니다.
어, 이쁘네. 어, 술 다 뜨거워.
짬뽕밥을 시켰습니다. 이제 공연하러 가요. 잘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끝나고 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